이쪽에 보시면 다 두고 갑니다.
야, 오디오랑 시스템 다 포함이래.
자, 그리고 이제 계단에 여기서 보시면 오른쪽에 하나, 왼쪽에 하나
어.
어, 그러네.
있거든요.
양쪽으로 있네. 오, 요거 신기하다.
양쪽으로 있습니다. 예. 볼일만 볼 수 있는 화장실.
어.
아.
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.
음.
잠깐만, 일 층에는
건식으로.
여기 보시면
화장실이.
예.
기다리세요.
자, 화장실 옆에, 오!
오, 야, 여긴 대박.
이거 뭐야?
야, 여긴 좋다.
아, 올라갑니다. 일 위 후보.
뭐야, 밑으로 돼 있는 거예요, 지금?
팠어 그냥? 야, 뭐야?
팠어, 팠어.
한 칸 내려와 보시면
예.
음.
내려오시면 이렇게 이제
이게 뭐야, 이명 sunken bath야, 뭐야, 이거?
오, 야.
맞습니다. 들어가서 이제 즐길 수도 있고 이렇게
예.
그러니까 완전히, 어, 누우면은 이제 좀 보인다 이거지.
즐길 수도 있고.
좋기는 하네.
어, 너무 좋다.
크기도 널찍해요.
너무 좋다. 그러니까 월풀이네.
아까 파이어 피트가 일 위 후보 공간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예.
여기도
예.
또 다른 후보. 아, 이거 박빙, 박빙.
올라갑니다.
아.
야, 누가 받을지. 비슷하게 생겼네.